우리나라의 근현대 미술교육의 흐름을 엿볼 수 있는 전시회가 경남 관객들을 찾아왔습니다. 문화가 산책 송수민 큐레이터입니다.
일제강점기부터 현재까지 미술교육의 흐름을 살펴볼 수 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경남 도립미술관에서 선보이는 한국 근현대 미술교과서전입니다. 한국 근현대 주요 미술교과서는 시대의 굴곡진 정치, 사회와 문화적 상황을 반영하면서도 새롭게 도입된 학교 체제에서 근대 시각문화의 일면을 형성하는 주요한 시각자료인데요. 미술교과서를 통해 한국의 근대 교육이 어떻게 형성되고 변화되어 현재에 이르렀는지 큰 흐름을 알아볼 수 있는 전시입니다. 삼백여 점의 주요 교과서가 전시되었습니다. 전시에는 천구백십육 년 조선총독부 학무국에서 편찬한 보통학교 생도용 도화인본, 일본 문부성에서 발간한 심상수학 신정하첩 등 일제강점기 교과서가 소개되었습니다. 장면 총리의 친동생이자 초기 서울대학교 미술대학 학장인 장발이 편저한 고등새 미술을 비롯한 천구백오십 년부터 칠십 년대 미술 교과서와 아울러 개학이 법어학교 교장으로 내한한 에밀 마르텔의 회고를 바탕으로 기술된 고사카 사다오의 외국인이 본 조선 외교 비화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문교부, 미술교재연구회 및 각 출판사에서 발간된 시대별 교과서 자료들을 통해 당시의 교육 이념을 엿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미술교육의 시대별 흐름을 되짚어 볼 수 있는 이번 전시는 팔월 이십칠일까지 이어집니다. 문화가 산책이었습니다.